자, 2번입니다. 자, 지금 이게 중선이고요. AD가 중선이고 BE가 중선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이죠. 자, 그럼 이렇게 끄면 이게 또 중선이 돼요. 자, 무게중심으로 나눠진 6개 삼각형의 넓이는 모두 같죠. 그러니까 이거랑 이걸 더하면 전체 넓이의 3분의 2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체 넓이가 84니까 84의 3분의 1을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28이 되고 곱해서 56 이렇게 해결을 될 수 있고요. 자, 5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5번은 AEF 이 삼각형이랑 CGE 요 삼각형이랑 넓이 B를 물었죠. 자, 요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는 무게중심 이용하시고 하나는 닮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점이 무게중심이라 그랬기 때문에 CGE 삼각형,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전체 넓이의 6분의 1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 이게 중점, 중점이죠. 그러면 닮은 비가 이게 길이가 같기 때문에 1대 2가 돼요. 그죠? 그럼 닮은 비가 1대면 넓이 비는 1대 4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넓이는 전체의 4분의 1이에요. 자, 전체의 4분의 1과 전체의 6분의 1의 비율이죠. 11을 모두 곱해버리면 3대 2가 되겠습니다. 넓이 비가 3대 2라는 거죠. 자, 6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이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3등분점이 있네요. 3등분선 있고, 자, 여기는 또 중점입니다. 중점, 이렇게 중점. 자, ABC 삼각형과 PDC 삼각형의 넓이 비를 물었네요. ADC가 그러면 ABC가 이 큰 삼각형을 얘기하는 거고, PDC는 요 삼각형을 얘기하는 거죠. 자, 좀 쪼개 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3등분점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 넓이 있죠. 요 삼각형 넓이. 이 넓이는 전체의 3분의 1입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저희가 이제 PDC 이 넓이가 나와줘야 돼요. 그죠? 자, 이제 이렇게 선 하나 그어 봅시다. 그러면 이게 중점, 중점이니까 이게 무게중심이 되죠. 자, 이 빨간색 삼각형은 전체 넓이의 3분의 2입니다. 그죠? 근데 얘는 거기에 다시 6분의 1이에요. 따라서 9분의 1이 되죠. 얘가 이제 <clears throat> 전체 넓이의 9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전체 넓이의 9분의 1이라는 것은 얘가 1일 때, 얘가 9일 때 얘가 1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9대 1의 비가 나오겠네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한 번 더 잘라버리면 이게 3등분점인데 이렇게 했을 때, 자, 이 넓이는 전체 3분의 1이니까 이 넓이는 전체 3분의 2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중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이게 중점, 중점이니까 무게중심 되죠. 그럼 이 넓이는 이 빨간색 삼각형 넓이의 3분의 1이 되죠. 자, 그러면 전체 넓이 3분의 2에 6분의 1이 되죠. 6분의 1이니까 이게 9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체 넓이가 1일 때 이 넓이는, 전체 넓이가 9일 때 이 넓이는 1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